경영통계 강의계획 홍보 영상 컨텐츠를 촬영하게 된 경영학부의 김창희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이 예비 수강생 여러분들께 이 경영통계에 대해서 어떻게 강의를 진행할 거고, 경영통계에서는 무엇을 배울 거고, 그리고 뭐 학점을 부여하는 방식이나 아니면 커리큘럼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지 제 강의를 홍보하기 위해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그럼 먼저 제가 만들어 온 이 경영통계 목차를 한번 보시죠. 일단 제 소개를 먼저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누구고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이 강의가 더 이제 관심이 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 소개를 짧게 하고요. 그 다음에 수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이 수업은 어떤 수업이고, 그리고 목표는 어떻고, 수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가, 그럼 진행 방법에 대해서도 오버뷰를 통해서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강의 계획, 주차별 강의 주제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평가 방식, 학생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그리고 교재, 중간 기말고사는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수업 교재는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 경영통계를 꼭 수강해 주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경영통계에 대한 개괄적인 소개를 포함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먼저 이제 요 수업, 요걸 하기 전에 저희 경영학부의 이 경영통계는 전공 기초 과목으로 되어 있고, 이 전공 기초 과목이라는 특성상 경영학부를 복수 전공하시거나 부전공하시거나 혹은 경영학부를 주전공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 수업을 들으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영학에서 꼭 배워야 되는 필요한 부분을 가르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제 사진이 지금 제가 가렸는데 어차피 뭐, 네, 조금 이러고 보니까 너무 좀 다른가요? <laughs> 2018년 3월에 저는 인천대학교 경영학부에 오게 됐고요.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 공공기관 경영평가위원을 지금 현재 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품질경영학회나 다양한 학회에서 이사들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철도공사나 한국수자원공사, 관세청, 한국공항공사, 데이터산업진흥원, 한국전력공사, 인천국제공사, 공항공사 등등 굉장히 많은 공공기관에서 자문이라든지 혹은 채용위원이라든지 뭐 다양한 역할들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연구하는 분야가 효율성, 생산성 이런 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효율성이나 생산성이 많이 요구되는 그 공공기관과 관련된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 소개는 이 정도로 끝내고요. 네, 실제 수업에 들어오시면 조금 더 자세한 제 소개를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저희 경영통계 수업에서는 경영학부에서 다루는 모든 분야에, 즉 회계, 생산운영관리, 마케팅, 그 다음에 인사조직, 그 다음에 국제경영, MIS, 네, 뭐 이런 인사조직까지 뭐 이런 전공들에서 다루는 모든 분야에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통계학적 지식을 함양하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 목표를 보시면 통계학에 대한 전반적인 강의와 엑셀을 통한 통계 실습 등 다양한 예제 문제를 풀이를 통해서 경영 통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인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엑셀을 잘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보는 학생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너무너무 많아져가지고 엑셀 부분은 제가 다 빼고 다 손으로 수식으로 설명하는 걸로 일단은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셔서 엑셀을 못해도 충분히 수업을 들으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와 같은 활동을 통해서 통계를 읽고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합니다. 진행 방법은 제가 이걸 이러닝으로 개설을 했기 때문에 100% 이러닝 강의로 진행이 예정됩니다. 그래서 경영학도라면 알아야 될 기초적인 통계 지식에 대해서 가장 쉽게 풀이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강의 계획은 먼저 통계학을 배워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통계학은 어떤 학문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기술하는 방법, 그 다음에 자료 기술, 그 다음에 확률론, 이산 확률 분포랑 연속 확률 분포, 그 다음에 표본 추출법과 그 다음에 중심극한 정리, 추정이랑 신뢰 구간, 그 다음에 가설 검정을 단일 표본으로 하는 거, 두 표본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ANOVA, 그 다음에 상관관계와 단순회귀 분석과 시계열 예측까지 이렇게 굉장히 알찬 강의들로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아, 이 경영 통계는 최대한 안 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인문사회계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인문사회계 학생들이 이제 요즘 취업시장에서 경쟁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떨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런 통계나 수학적인 지식 같은 것들이 떨어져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드시 들어야 되는 과목이라서 사실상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수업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나 혹은 경영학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학생들에게는 필수 교과목으로 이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피해가시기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했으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어느 정도 경영 통계에 대해서 지식을 습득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일단 평가 방식과 교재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수업 교재는 저희 학교 교수님 중에 한 분인 김태호 교수님이 공저로 참여하신 경영경제통계학 17판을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 책에 사실 오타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그 오탈자를 제가 다 잡을 수는 없고 수업 시간에 제 강의안이나 이런 부분에서 자주 틀리는 오탈자나 그 다음에 FAQ 같은 거를 운영해서 학생들께 이제 이런 오탈자를 점검해 드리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질문이 오면 제가 이건 교재 오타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간고사는 과제물 대체인데요. 저는 이 과제물 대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올해 혹은 작년에 나왔던 신문기사들 중에 여러분이 관심 있는 여러 가지 토픽들이 있을 거예요. 정치에 관심 있는 학생도 있을 것이고 스포츠에 관심 있거나 연애에 관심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스포츠를 예를 들어 봅시다. A라는 구단이 A라는 구단이 항상 뭐 누구를 만났을 때는 항상 졌다 라고 하는, 예를 들면 뭐 통계 자료가 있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냥 지금까지는 기사만 보고 말았어요. 그죠? 기사만 보고 그렇겠거니, 기사가 당연히 맞겠거니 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요즘에는 언론들이 너무 많아요. 유튜브라든지 트위터라든지 페이스북 같은 SNS랑 이런 것들이 생겨나면서부터, 그리고 이제 온라인 세상이 되면서부터 지면으로 신문이라든지 이런 언론을 찍어낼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언론들이 너무너무 많이 생겨버렸어요. 네, 엄청나게 많은 언론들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언론들이 팩트 체크를 안 하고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비판적으로 그 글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비관적으로 읽는 게 아니고 비판적으로. 즉 한마디로 정말 이게 팩트를 쓴 것인가. 즉 그런 통계 데이터를 이용해서 글을 쓴 기사를 아무거나 찾으시고요. 아무거나 찾고, 그 다음에 그 기사에서 뭐 어디 어디 그 기자가 그 통계 자료를 추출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죠? 어떤 통계 자료를 보고 해석을 했을 텐데 그 해석한 자료, 원자료, 예를 들면 출산율이 뭐 떨어지고 있다라든지, 그럼 그 출산율의 원자료를 구글링해서 찾아 들어간 다음에 그 출산율의 자료를 보고 진짜 이 기자가 제대로 해석했는지 아니면 뭔가 오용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즉 비판적 사고를 기르는 중간고사 과제 대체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길게는 아니고 한 페이지 정도로 쓰면 되는 거라서 크게 부담이 없고, 스스로 이제 본인이 보던 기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팩트 체크를 한번 해봄으로써 여러분들이 나중에도 어떤 기사나 그 다음에 뭐 어떤 정보를 접했을 때 그것을 조금 더 비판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즉 그리고 이 언론 중에서도 아, 요런 언론들은 요런 기사를 낼 때 제대로 팩트 체크를 안 하고 쓰는구나 라는 생각도 할 수도 있고요. 그럼 무조건 팩트 체크를 안 한 기사를 찾아야 되느냐? 아닙니다. 제대로 잘 해석했네, 이거는 통계자료를 잘 이용했네 라고 하는 언론이면 그냥 통계자료를 잘 이용한 걸로 보인다 라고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뭐 통계자료의 오류를 찾아내는 학생들은 극히 드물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통계자료를 보고 이제 원문을 찾아가 들어가 봤더니 기자의 해석이 타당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저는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 학생들의 과제물을 보고 일일이 저도 다 한번 찾아 들어가서 한번 살펴봅니다. 네, 그렇게 해서 과제물에 채점을 하게 되는 거죠. 기말고사는 오프라인 시험이 원칙이에요. 근데 비대면 상황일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챕터별로 문제 출제 과제로 대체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평가 배점은 출석 20%에 중간고사 대체 과제물 30%, 그리고 기말고사 50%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경영통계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해볼게요. 경영학도가 통계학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어디서든 데이터가 수집되고 정보를 유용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통계적 지식이 필수입니다. 아까 제가 중간고사 과제물 설명드리면서 또한 개인적이거나 전문적인 의사결정을 할 때 이런 통계적 기법이 사용돼요. 한마디로 직업이 뭐든 간에 세상을 이해하고 본인의 직업에 정통하기 위해서는 통계학적 지식이 요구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통계학이 필요하다. 특히 경영학도에게는 더더욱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통계학의 정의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고 오늘 이 강의 계획 홍보 영상 컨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통계학은 우리에 대한 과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보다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도와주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리하고 표현하고 분석하고 해석하는 데에 대한 과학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물가 상승률이 0.7%다라고 했을 때 이게 뭘 의미하는 건가 라는 것도 바로 와닿지 않는다면 당신에게는 이 경영통계 수업이 꼭 필요한 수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요 정도까지 해서 저희 경영통계 강의계획 홍보 영상 컨텐츠를 마치고요. 수업 시간에 여러분께 뵙고, 그다음에 여러분과 뵙고, 이 제가 열심히 준비한 경영통계 수업을 여러분과 함께 배워나가고, 그리고 여러분과 질의응답을 통해서 여러분의 지적 수준을, 통계에 대한 지적 수준을 조금이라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